반갑습니다. 26일 새벽입니다. 26일 금요일 새벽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함께 성령이 오셨네 찬양 부르십니다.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단식하는 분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오늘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40장 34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 출애굽기 전체의 마지막 부분의 말씀이죠. 34절부터 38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오늘의 기도 제목, 광야와 같은 인생길에서 내 눈이 주님을 보게 하소서. 광야와 같은 인생길에서 내 눈이 주님을 보게 하소서.
본문은 출애굽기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34절, 35절 이 두 구절이 반복을 이루고 있는 말씀이지요. 먼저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라고도 35절에 표현을 하고 있는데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표현하는 상징입니다. 성막이 완공됨으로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심을 가시적으로 표현하신 겁니다. 한편 여기서 구름이 덮인 곳을 성막이 아닌 회막이라고 표현을 한 것은 회막, 만남의 장소, 만남의 장막이라는 뜻이지요. 이렇게 표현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만나러 오심을 강조하고자 한 것으로 보입니다. 성막 위에는 항상 구름 기둥이 있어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상징적으로 나타내 보여주었을 뿐만 아니라 광야 생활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안내의 역할까지 하게 하셨습니다. 사실은 지금도 이 은혜는 동일합니다. 가시적인 구름이 교회에 덮이는 것 아니지요. 내 인생에, 내 가는 길에 덮이는 것 물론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회막으로 모여야 한다는 것, 즉 지금의 회막, 교회의 예배의 자리, 공동체의 소그룹 자리로 모일 때 주님의 임재를 누리고 그 영광을 볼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화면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역시 35절 끝부분에 반복이 된 표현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은 하나님 자신 또는 하나님 속성의 외부적인 표현이지요. 이러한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나타났습니다. 모세가 회막 안으로 들어갈 수 없을 만큼 찬란하고 거룩한 영광이었습니다. 이 영광은 성경에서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집니다. 이런 의미들을 한번 열거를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인치심. 둘째, 하나님의 거룩하게 하심. 셋째, 하나님의 기뻐하심. 넷째, 하나님의 동행하심. 다섯째, 하나님의 인도하심. 여섯째, 하나님의 보호하심. 마지막 일곱째, 하나님의 승리하게 하심. 이 모든 것이 영광으로 그때그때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영광을 통하여 성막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시는가 잘 느낄 수가 있는 말씀이지요. 36절, 37절, 이스라엘은 구름의 향방에 따라 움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같이 이스라엘을 앞서서 인도하셨고 멈추어 서서 이스라엘을 머무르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광야 교회에서의 훈련의 과정이었지요. 성숙하게 만드는 과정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만을 따라야 했고 결코 하나님보다 앞서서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오늘도 동일합니다. 신앙의 여정은 동일합니다. 오늘 우리들도 이 광야 같은 나그네 인생길에서 우리 자신의 노력이나 지혜, 세상의 영광, 어떤 내 그 욕망보다도 영적 구름, 기둥, 즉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반드시 따라 살아야 하겠습니다. 38절 새번역 성경으로 화면 보시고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길을 가는 동안에 낮에는 주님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구름 가운데 불이 있어서 이스라엘 온 자손의 눈 앞을 밝혀 주었다. 구름 기둥, 불 기둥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지만 원어상으로는 구름 그리고 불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곳에서 광야를 걸어본 사람은 실제 이런 팔레스타인에서 그곳에서 광야를 걸어본 사람은 이것이 얼마나 놀랍고 세밀한 은혜인지를, 하나님의 사랑인지를 뼈저리게 느낄 수 있습니다. 낮에 광야를 100m만 걸어도 엄청난 괴로움 속에 빠집니다. 성지순례 시 한번 해봤어요. 마라의 쓴물이 있는 곳까지 광야길을 버스에서 미리 내려서 일부러 500m 정도를 걸어갔습니다. 진짜 그냥 걸어간 것인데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나무 그늘에 들어가니까, 그늘에만 들어가니까 천국이 따로 없어요. 또 그날 밤에 광야에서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 그때는 너무 춥더라고요. 바람도 많이 불었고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팔레스틴의 무더운 낮 동안에 이 광야길 구름으로 그늘을 만들어 더위를 막아주셨고, 일교차가 큰 관계로 추워지는 밤에는 이스라엘 백성을 불로 따뜻하게 하셨던 것이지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세밀한 사랑으로 보살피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금송아지를 숭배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임재를 보여주는 구름을 허락하십니다. 거기에 세심한 사랑을 담아 낮과 밤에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마지막 구절의 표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사랑하는 금성의 제자 여러분, 우리가 행진하는 삶의 길은 광야의 길입니다. 낮과 밤 모두 위험하고 항상 부족하고 어렵습니다. 하지만 출애굽기의 결론으로 이 말씀, 지금 다시 읽은 이 말씀을 꼭 붙드십시다. 우리의 기도 제목으로 삼으십시다. 광야의 길에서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행진, 즉 앞으로 계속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숙 성장해야 합니다. 이 광야길에 여러분의 눈을 밝혀 주님을 보게 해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 제목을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화면 보시고 우리의 기도로 이렇게 간구하십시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광야와 같은 내 모든 삶의 길에서 내 눈이 주님을 보게 하소서. 낮과 밤의 모든 위험을 막아주소서. 교회의 예배와 소그룹의 자리로 모이게 하소서. 그곳에서 함께 주의 영광을 보게 하소서. 아멘. 이를 위해 말씀 그대로 순종하여 함께 성막에 모이십시다. 지금 우리의 구체적인 상황으로 대입하자면 공동체 예배의 자리, 공동체가 함께 교제를 나누는 소그룹의 자리로 반드시 나아오십시오. 이 자리를 통해 임재하시는 하나님과 허락하여 주시는 영광을 풍성히 누리는 금성의 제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